안녕하세요. 숙박비 아껴서 여행에 쓰자 트립날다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사용자 후기를 꼼꼼히 살펴 가성비 숙소들만 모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겨울이 반가워 손꼽아 기다려온 여행객이라면 미리 준비해두어야 할 강원도 평창의 가성비 펜션 모텔 5곳을 추천해드립니다. 해당 숙소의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에 위치한 평창 봉평 별빛 펜션입니다. 이 펜션은 피닉스 리조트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봉평 메밀꽃 축제, 오대산, 대관령 등 평창의 주요 관광지와도 가깝습니다. 총 5개의 모든 객실은 청결하며 편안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각 방에는 주요 시설이 모두 구비되어 있고 일부 객실에는 바비큐 시설도 마련되어 있답니다. 부대 시설도 눈에 띄는데요. 여름철에 이용 가능한 야외 수영장, 예약제로 운영되는 바비큐 공간 그리고 24시간 이용 가능한 노래방이 있습니다. 실내 시설은 정말 깨끗했고 스키를 타고 나서 피곤할 때 마사지 의자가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에서 정말 푹 쉴 수 있었답니다. 라고 따뜻한 후기를 남겨주셨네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에 위치한 평창 위 모텔입니다. 2019년에 오픈한 이 비대면 모텔은 비교적 새 건물로 깨끗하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기본, 스탠다드, 패밀리 등 세 가지 유형의 객실이 있으며 일부 객실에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광 피닉스파크, 오대산 국립공원, 평창 올림픽 스타디움까지는 차로 10분에서 20분 거리에 있어요. 저는 좋은 리뷰를 보고 머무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외관은 오래된 듯 보이지만 내부는 리모델링되어 깨끗했습니다. 벽지가 깨끗하고 가운과 슬리퍼가 제공되며 화장실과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어요. 소음 없이 넓고 편안한 공간에서 잘 잤습니다. 성수기에 이 가격에 어디에서 머무를 수 있을까요? 먼저 예약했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에 위치한 굿스테이 화이트 캐빈 펜션입니다. 이 펜션은 피닉스파크, 허브나라, 이효석 문학관, 흥정계곡, 봉평 전통시장 등 자연과 문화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에 자리 잡고 있어요. 총 10개의 객실이 있으며 2인부터 6인까지 수용 가능한 다양한 크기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고 추가 시설로는 바비큐 공간, 노래방, 편의점, 사우나가 있어요. 피닉스 파크 인근에서 가성비가 최고인 펜션으로 특히 1층에 있는 일마리 금계 찜닭은 맥주와 찜닭을 즐기기에 좋아요.
바로 옆 북카페 세수작에서의 브런치도 좋고 길 건너편의 아침 식사도 괜찮았습니다. 특히 슬로프와 인접해 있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며 편의점, 고깃집 등 먹을 곳도 많아요. 등의 후기 등이 보이네요. 강원도 평창군에 위치한 시실리 펜션입니다. 펜션에서 차로 약 10분 거리에 있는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스키, 스노보드 등 겨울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산속에 위치해 있어 밤하늘의 별을 감상할 수 있는 휴식처로 알려진 이곳의 각 객실은 펜션 주인 가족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으며 각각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펜션 내부는 무척 따뜻했고 무엇보다 뜨거운 물이 잘 나와서 머무는 동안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펜션 옆 작은 언덕에서 썰매를 타고 정말 행복한 추억을 만들었어요. 주인분이 매우 친절하시고 바비큐에 구워주신 고구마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친절하게 직접 만든 김치도 나눠주시고요. 계절마다 한 번씩 방문하고 싶은 곳이에요. 라고 따뜻한 후기들이 많이 보이네요. 평창군 봉평면 흥정리에 위치한 벤치하우스 펜션입니다. 이 펜션은 조용한 지역에 위치해 있어 휴식을 취하기에 아주 좋은 곳이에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이 있으며 각 객실에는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개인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펜션에는 정원과 수변 테라스가 있어 깨끗한 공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계곡이 있고 산 아래에 위치해 있어 새소리가 아름답고 벌레도 별로 없었어요. 목조로 지어진 아름다운 펜션입니다. 주변 풍경도 예술적이고 테라스에 지붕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밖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어요. 눅눅한 냄새가 없고 침대도 편안해서 편히 잘 수 있습니다. 벤치 하우스 펜션에서 여러분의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해보세요.